정치권과 사법부의 힘겨루기, 그리고 일상의 변화들. 하루를 깨우는 날카로운 한방 조간브리핑입니다. 오늘 가장 주목할 뉴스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조희대 대법원장이 국회 청문회 불출석을 선언하면서 정치권과 사법부 간 갈등이 최고조에 달했습니다. 민주당은 그동안 사법부를 향해 강한 압박을 가해왔지만 정작 대법원장이 끝까지 버틸 경우 현실적인 대응 카드가 부족한 상황입니다. 지방선거를 앞두고 역풍을 우려하는 목소리도 나오고 있는데 역풍의 가오리연은 가장 높이 난다는 말을 되새겨볼 필요가 있겠습니다. 한편 국민의힘이 대구에 이어 서울에서 벌인 장외투쟁은 기대에 못 미치는 결과를 보였습니다. 당 지도부는 10만 명 집회를 예상했지만 실제로는 1만 명 정도만 모인 것으로 파악되고 있습니다. 장외 여론전의 한계가 드러난 대목이라는 평가가 나오고 있습니다. 국민의힘 김민수 최고위원의 중국인 무비자 입국 관련 발언도 논란을 불러일으키고 있습니다. 중국인들의 범죄 행위와 전염병 확산을 거론하며 위험한 도박이라고 주장했는데 이는 극우 일각의 혐중 정서에 편승하는 양상으로 보입니다. 나경원 의원이 국가정보원 화재를 연결시킨 것처럼 외국인 혐오를 기반으로 하는 극우적 접근이 우려됩니다. 정부 시스템의 민낯. 2022년 카카오 먹통 사태 당시 강동석 국가정보자원관리원장은 정부 시스템은 3시간 이내 복구가 가능하다며 자신했었습니다. 하지만 최근 행정망 마비 사태를 보면 윤석열이 하루가 멀다고 술 퍼마시고 지각 출근이나 하면서 해장으로 나라를 말아드신 거라는 비판이 당연합니다. 서울시의 한강버스도 열흘 만에 전면 중단되면서 오세훈 시장이 사과에 나섰습니다. 민주당 고민정 의원은 2시간이면 서울에서 제주도도 다녀오겠다고 비꼬며 아침에 느긋하게 출근하는 사람도 많다는 해명에 대해서는 윤석열 대통령처럼 지각하는 사람이 있긴 하다고 꼬집었습니다. 검찰과 특검의 명암. 노만석 검찰총장 직무대행이 검찰청 폐지법 통과에 대해 참담하고 무거운 책임감을 느낀다며 검찰 구성원들의 당혹감과 허탈감을 언급했습니다. 하지만 국민들은 오히려 통쾌함과 상쾌함을 느끼고 있다는 게 현실입니다. 채해병 특검의 경우 VIP 격노설을 사실로 밝혀내는 등 의미 있는 성과를 거뒀지만 아직 그 누구도 기소나 구속되지 않았다는 점에서 갈 길이 멀어 보입니다. 경제와 외교. 한수원이 체코 원전 수출을 위해 웨스팅하우스에 4억 달러 규모의 보증신용장을 발행한 사실이 드러났습니다. 일방적으로 불리한 협정을 맺고도 실제로 이행했다는 정황이 나타나면서 지난 3년간 국가 재정이 텅텅 비었다는 비판이 더욱 설득력을 얻고 있습니다. 국제무대에서는 콜롬비아 페트로 대통령이 미국의 비자 취소에 강하게 반발하며 유엔 본부 이전을 주장했습니다. 자신의 입맛에 맞지 않는다고 일국의 대통령도 무시하는 미국의 행태를 보면 유엔을 한반도로 옮기자는 주장도 일리가 있어 보입니다. 일상의 변화들. 교통단속에도 변화가 있습니다. 후면 단속 장비가 도입된 지 3년 만에 톡톡한 성과를 거두고 있어 올해 8월까지 단속 건수가 5,500건에 육박했습니다. 카메라 앞에서만 착한 척하다가는 뒤통수를 맞을 수 있으니 항상 안전운전을 생활화해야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우리나라가 올해 초고령 사회에 첫 진입했고 2050년에는 국민의 40%가 노인이 될 것으로 예상된다는 소식도 전해드립니다.